혹시 신용카드 현금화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요즘 검색해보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대출은 점점 막히고 현금 서비스는 이자가 부담되니까 그 대안으로 찾게 되는 방법 중 하나가 된 거죠. 무엇보다 큰 장점은 짧은 시간 안에 바로 입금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. 이 때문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그럼 신용카드 현금화는 어떤 구조일까요? 사실 단순합니다. 본인 카드 한도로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고 그 상품권을 매입처에 판매해 현금으로 바꾸는 방식입니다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. 이건 대출이 아닙니다. 상품권을 사고 파는 구조라서 신용조회도 없고 소득 증명이나 재직 확인 같은 서류도 필요하지 않다는 점이죠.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. 첫째, 결제 금액은 다음 달 카드 요금으로 청구됩니다. 즉, 상환 계획 없이 무리해서 사용하면 오히려 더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. 둘째, 모든 업체가 안전한 건 아닙니다. 비정상적으로 높은 수수료를 요구하거나 불법적인 방식을 쓰는 곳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안전한 경로로 진행해야 합니다. 셋째, 카드사 규정에 어긋나는 방식이라면 신용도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해야 합니다. 정리하자면 신용카드 현금화는 빠르게 현금이 필요할 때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 있지만 철저히 본인의 상환 능력을 고려하고 안전한 방법으로만 접근해야 한다는 겁니다.